재개발 사업이나 재건축 사업에 지름길이 있을까요? 저는 전혀 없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재개발이나 재건축 사업은 절차를 중시하는 도시정비법에 의해서 진행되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인싸이트 재개발티비 김소장입니다. 보시는 자료는 구청의 홈페이지에서 출력한 자료입니다. 우리 조합과 비슷한 시기인 이천육 년에 전체 토지 등 소유자가 구백육십여 명이고 면적이 십구만 육천여 제곱미터이니 다수의 가칭 추진위원회가 경쟁을 하다 보니 일반적인 조합 설립 방식을 선택하기가 힘이 들었을 겁니다. 당시의 도시정비법은 조합 설립을 위하여 토지 등 소유자의 팔십 퍼센트 동의와 전체 면적의 오십 퍼센트 이상 동의가 필요하였기에 주민들은 비교적 쉬워 보이는 토지 등 소유자 방식을 택하였죠. 토지 등 소유자 방식은 도시정비법 제이십오 조 일 항 이 호에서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토지 등 소유자가 이십 명 미만인 경우에는 토지 등 소유자가 시행하거나, 토지 등 소유자 방식은 예를 들자면 토지 등 소유자가 두 명에서 다섯 명인 경우도 있는데, 조합 방식의 특징인 중요한 안건을 통과시키기 위해 총회 소집부터 구청의 인가까지 사, 오 개월 걸리는 총회를 하는 것은 비효율이죠. 적은 인원이라면 조합 방식보다 사업기간도 많이 단축되고 비용도 절감하는 토지 등 소유자 방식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조합원이 구백 명이 넘는 지역에서 토지 등 소유자 방식을 채택하였으니 사업의 고비마다 문제가 발생하여 보는 이도 안타깝게 생각을 합니다. 이천십이 년 정비구역 지정이 되었고 이천십칠 년 사월에 건축심의를 신청하여 이천십구 년 이월에 건축심의가 통과되었는데, 통과 후 이 년 이내인 이천이십일 년 이월 구청에 사업시행인가를 신청하였습니다. 구청에서는 동의율 부족을 이유로 반려하였고 추진위원회는 육 개월 동안 보완하여 재접수하였습니다. 재접수를 하였는데 구청에서는 건축심의 효력이 상실되었으니 다시 심의를 받으라고 하였습니다. 추진위원회와 구청은 육 개월간 다투었고 구청 옴부즈맨 제도를 통하여 구청에서 부당한 업무 처리를 하였다는 결론이 나는 우여곡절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추진위원회는 사업시행인가를 위하여 오십오 개 부서 중 오십삼 개 부서와 인가 협의를 마쳤고 토지 등 소유자 사분의 삼 이상의 동의를 받아 이천이십이 년 구월 구청의 사업시행인가 신청서를 접수하였습니다. 이번에도 구청에서 반려하겠다는 공문을 보냈네요. 구청은 도시정비법 및 시행령, 교육환경법 시행령 등에 의거 사업시행자는 사업시행계획 인가 신청 전에 사업시행계획서 작성 시 교육환경영향평가 결과 및 교육환경보호를 위한 조치계획 등을 포함해 작성하고 토지 등 소유자의 동의서를 징구하도록 규정하고 있는데, 교육 영향평가가 완료되지 않은 상태에서 동의서를 징구하였기에 절차상 하자이며 무효이니 교육 영향평가 등의 내용을 포함한 동의서 징구를 다시 받아 제출하라는 것입니다. 거의 팔백 명의 동의서를 다시 징구하여야 한다니 추진위원회는 눈앞이 깜깜하고 답답할 뿐입니다. 사업 초기에 다소 어렵더라도 조합 방식으로 진행하였다면 도시정비법 제사십오 조 일 항 구 호와 제사 항에 따라 조합원 과반수의 찬성으로 의결할 수 있으니 한층 수월하겠죠. 수많은 노력과 고생을 하며 여기까지 달려온 추진위원회 임원들과 주민들의 심정은 충분히 공감할 수 있지만 법을 집행하는 구청 공무원들의 입장도 이해가 됩니다. 재개발과 재건축 사업의 지름길은 절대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며 원만하게 해결이 되었다는 소식을 전할 수 있기를 소망하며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